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3월 31일 부활절입니다. 제가 가장 외롭고 힘든 시간이 이 주일 저녁인데요. 교회를 딱 다녀오고 집에 돌아오는 길부터 조금씩 외로움을 느끼는 것 같아요. 사람들이랑 있으면 물론 이제 뭐 기도 빨리고 휴식을 취하고 싶긴 하지만 또 혼자 집에 있을 거 생각하니까 그게 좀 두렵고 다시 현실과 마주해야 한다는 것이 저에게는 아직 좀 적응이 되지 않는 것 같아서 매주 이 시간이 제일 공허한 감정에, 외로운 감정에 빠져 있습니다. 그래서 혹시나 저와 같이 외로움과 공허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분들을 위해 뭐 도움이 얼만큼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분들 생각하면서 시를 한 편 읽으려 그래요. 이 공허함을 이겨낼 수 있는 사람이 진정한 어른 같거든요. 그래서 저는 아직 아기인 것 같습니다. 아직 좀 견디기 힘든 시간이고, 그래서 그 시간을 카메라로 저를 찍으면서 또 시도 한 편 읽으면서 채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짧아요. 길지 않아요. 읽어볼게요. 위로. 거미란 놈이 흉한 심보로 병원 뒤뜰 난간과 꽃밭 사이 사람 발이 잘 닿지 않는 곳에 그물을 쳐놓았다. 옥외 요양을 받는 젊은 사나이가 누워서 쳐다보기 바르게. 나비가 한 마리 꽃밭에 날아들다 그물에 걸리었다. 노란 날개를 파닥거려도 파닥거려도 나비는 자꾸 감기우기만 한다. 거미는 쏜살같이 가더니 끝없는 끝없는 실을 뽑아 나비의 온몸을 감아버린다. 사나이는 긴 한숨을 쉬었다. 나이보단 무수한 고생 끝에 때를 잃고 병을 얻은 이 사나이를 위로할 말이 거미줄을 헝클어 버리는 것밖에 위로의 말이 없었다. 정말 생각을 해보게 되는 시인데요.
누군가에게 위로받는 것도 정말 힘들지만 누군가를 위로해주는 것도 정말 힘든 것 같아요. 이번 한 주간 서로에게 위로가 되는 그런 한 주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또 다음 주부터 열심히 살아볼 테니까요. 여러분들도 화이팅 하십시오.